로빈슨 R44 헬리콥터는 미국 로빈슨, 로빈슨 헬리콥터 컴퍼니 이 제작한 경량 사 인승 헬리콥터로 세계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민간 경군용 헬리콥터 중 하나입니다. 뛰어난 경제성, 단순한 구조, 우수한 기동성 덕분에 경찰, 훈련, 감시, 수색 구조, 그리고 경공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공격형으로 개조된 R44 Raven II Attack 버전은 소형이지만 정밀 타격 능력과 민첩한 비행 성능을 갖춘 경전술 헬리콥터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비용 대비 효율이 뛰어나 예산이 한정된 국가나 특수부대에서 정찰 및 근접지상 지원, 씨에이에스 임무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R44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함 속의 효율성입니다. 알루미늄 합금 프레임과 복합 소재 블레이드를 채택해 기체 중량은 가볍지만 구조적 강도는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이백육십 마력급 리코밍 아이오오사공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속도는 약 시속 이백사십 킬로미터, 항속거리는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에 달합니다. 이 덕분에 정찰, 초계 또는 도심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공격형 R44는 경량 헬기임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무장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양쪽 사이드에 칠 연장 칠십 밀리미터 로켓 포드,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기관포 포드 또는 소형 유도탄을 장착할 수 있으며 탑승 조종사는 디지털 조준 시스템과 이오, 아이알 센서를 통해 주야간 타격이 가능합니다. 이런 특성 덕분에 R44는 저비용 고효율의 경공격 헬기로 분류되며 특히 게릴라전, 대테러 작전, 국경 감시 등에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조종석은 완전 유리 계기판, glass cockpit 형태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며 자동 조종장치, 오토필롯, 지피에스 항법 시스템, 디지털 통신 장비가 적용되어 소형 기체임에도 첨단 전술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R44는 민간 헬리콥터의 외형을 한 소형 전투 플랫폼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운용 측면에서 보면 R44는 유지보수가 간단하고 연료 소비가 적으며 헬리패드나 짧은 활주로에서도 쉽게 이착륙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러 나라의 경찰, 해안경비대, 군 소속 항공대에서 정찰 및 훈련용으로 널리 채택되었습니다. 특히 동유럽, 남미, 중동 지역에서는 무장을 추가한 경전투 버전이 활발히 사용되고 있으며 실전에서도 뛰어난 효율성을 입증했습니다. 작지만 민첩한 R44는 전통적인 대형 공격 헬기와 달리 빠른 반응, 저비용 운용, 좁은 공간 작전이라는 세 가지 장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로빈슨 R44 Attack 헬리콥터는 단순한 민간 헬리콥터를 넘어 현대 전장에서의 새로운 역할을 개척한 모델입니다. 소형이지만 강력한 화력, 정밀 조종, 높은 운용 효율을 자랑하는 이 기체는 가장 실용적인 경전투 헬기로 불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R44의 구조, 무장 시스템,